무서운 이야기를 많이 듣지 마세요. 특히나 이런 것들을 공유하는 자리라면 더더욱 나가지 마시고요. 저는 원래부터 무서운 이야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듣는 것도, 읽는 것도, 그리고 영상으로 보는 것까지 전부 즐겨왔습니다. 그 당시에는 특히 저와 같은 괴담 애호가들이 모여서 함께 대화를 하는 그런 공포 동호회에 푹 빠져 있었습니다. 같은 취향을 가진 사람들과 같은 주제로 밥을 먹고 이야기하는 뭐 그런 시간이요. 그보다 더한 행복은 없었죠. 하지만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그런 모임에 가지 않게 된 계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동호회는 시간이 맞는 사람들끼리 아무 때나 모임을 갖는 식이었습니다. 보통은 이삼십 명 정도 모였고 대부분은 익숙한 얼굴들이었지만 새로운 사람들이 가끔씩 끼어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는 잊을 수 없는 처음 보는 얼굴을 보게 되었습니다. 따로 복장을 규정하지 않았는데도 그는 정장을 입고 나타났습니다. 처음엔 그냥 평소에도 습관처럼 정장을 입는 사람인가 싶어 별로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 눈에 들어온 건 그의 창백한 얼굴빛이었습니다. 혹시 블랙 기업에서 일하는 건가? 너무 바빠서 옷 갈아입을 틈조차 없는 삶을 사는 건 아닐까? 괜히 그런 걱정까지 하게 될 정도로 그는 비정상적으로 지쳐 보였습니다. 저는 점점 그 남자에게 호기심이 생겼고 대화를 나눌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기회는 금방 찾아왔어요. 식사 모임이 시작되자 그 남자가 직접 제 옆자리에 앉은 겁니다. 저는 서둘러 말을 걸었습니다. 어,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A라고 해요.
A? 특이한 이름이군요.
아, 본명이 아니라 그룹에서 쓰는 계정명이에요. 혹시 계정명이 어떻게 되시나요?
계정명이라, 아, 저는 없습니다. 그래요. 그냥 본명 K라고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순간 의문이 스쳤습니다. 그룹에 소속되지 않은 사람이 왜 이 자리에 있는 거지? 하지만 즐겁자고 모인 자리니 깊게 파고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물었습니다. 그런데 왜 정장을 입고 오신 건가요? 남자는 잠시 멈추더니 낮게 말했습니다.
이야기를 하려면 길어집니다만, 그래도 들어주시겠습니까?
그리고 그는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저에겐 학생 때부터 사귀던 여자가 있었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말하면 자랑처럼 들릴지 모르겠지만 그녀는 정말 멋진 사람이었어요. 이름은 M. 누구에게나 친절했고 아름다웠고 무엇보다 웃는 얼굴이 너무나 사랑스러웠습니다. 뭐 여자의 미소는 원래 사람을 힘내게 하잖아요. 그런데 그녀의 미소는 특별했어요. 당연히 인기도 많았죠. 아마 저만 그렇게 느낀 건 아니었을 겁니다.
서로 결혼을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의 공통 취미는 영화 감상이었는데 그날도 함께 영화를 보러 갔죠. 큰 건물의 삼 층에 극장이 있었기에 우리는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거기엔 저와 M, 그리고 낯선 남자 한 명이 함께 올라탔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남자는 이야기를 길게 이어갔습니다. 오래전부터 널 지켜봐 왔다며 끈질기게 따라붙는 스토킹, 그리고 점점 무너져가는 M의 일상. 도망쳐도 숨겨도 전화번호를 바꿔도 스토커의 그림자는 언제나 M 곁에 나타났습니다. 남자는 결국 스토커와의 대면 끝에 그를 칼로 찔러 죽이고 말았다고 했습니다. 경찰에 체포되어 복역된 뒤에도 면회해온 M은 이렇게 중얼거렸다고 합니다. S가 아직 나를 찾아오고 있어. 출소 후 남자는 다시 M을 찾아갔습니다. 그러나 그가 본 건 천장에 목을 맨 채 차가워진 M의 시신. 그리고 테이블 위에 남겨진 편지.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그는 죽어서도 날 따라와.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그리고 그 절망한 남자는 건물 옥상에서 자신의 몸을 던졌다고 말했습니다. 남자는 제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장을 입고 있는 건 언젠가 그녀와 다시 만났을 때 곧바로 청혼할 수 있도록 준비한 거랍니다.
이야기가 끝나자 남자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말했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그리고 가게를 나섰습니다. 저는 멍한 상태로 모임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치 꿈에서 깨어나지 못한 듯 머릿속이 흐릿합니다. 며칠 후 저는 그룹 채팅방에 그 남자 이야기를 공유했습니다. 하지만 정장 입은 남자? 그런 사람 없었는데요?
A님, 그날 내내 멍하니 계셔서 불렀는데도 대답도 안 하셨잖아요.
저희는 기분 나쁜 일이라도 있으신 줄 알고 조심했는데. 아무도 그 남자를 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제가 들었던 이야기 역시 누구도 듣지 못했다는 겁니다. 흔히들 말하죠. 괴담을 하면 귀신이 모인다고. 아마도 그날 정장 차림의 남자는 우리 괴담 모임에 끌려온 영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죽어서도 M을 찾아 헤매는 K. 그렇다면 M은 이미 성불했을까? 아니면 여전히 어딘가에 남아있는 걸까요? 그 사건 이후 저는 더 이상 그런 모임에 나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무서운 이야기가 모이는 곳에는 진짜 무언가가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늘 큰 힘이 됩니다.